지금은 제가 남구의 동네 청년 공간, 청년 월동기지 니트플레이스라고 하는 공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만들어 가보겠습니다. 안 지치고 잘 쉬고. <laughs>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경성대학교에서 학생들하고 계속 싸우고 있는 이수진입니다. 아, 요즘은 싸우지도 못하겠더라고요. 이 줌을 지나고 나니까 이 도저히 뭔가 읽을 수 있는 것도 없고 뭐 이렇게 모든 그런 거 있잖아요. 표정이 저러면 지금 어떤 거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해석의 여지가 다 단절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안 되냐면 연결고리를 못 찾겠는 거예요. 막 엄청나게 울고 막 이렇게 하니까 싸움도 나고 이러니까 어 그냥 우리 고양이 중성화.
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 나가시면서 저희가 그 샌드위치.